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새로운 음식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오늘은 일월에 꼭 먹어야 할 특별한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 겨울, 입도 마음도 따뜻하게 만들어줄 음식들로 채워봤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떡국, 한국 전통의 맛. 자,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떡국입니다. 새해에는 떡국을 먹어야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이야기, 다들 아시죠? 얇게 썬 쌀떡과 맑고 깊은 국물, 그리고 고명으로 올라간 달걀 지단과 김이 어우러져 맛도 의미도 모두 가득한 음식이에요. 떡국은 왜 먹어야 하나요? 하고 묻는 분들께 떡국은 새해의 건강과 풍요로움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게다가 따뜻한 국물이 추운 겨울 몸을 녹여준답니다. 여러분은 떡국에 어떤 고명을 올려 드시나요? 저는 소고기와 김가루를 잔뜩 넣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떡국 레시피를 공유해주세요. 오뎅탕, 일본의 겨울 감성 한 그릇. 두 번째는 오뎅탕입니다. 일본식 어묵탕인데요. 겨울철 일본 길거리 음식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죠. 어묵, 무, 곤약, 삶은 달걀 등을 가다랑어 국물에 넣어 푹 끓여낸 이 음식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깔끔한 맛이 매력적이에요. 오뎅탕은 왜 먹어야 하나요? 추운 날씨에 따끈한 국물 한 그릇이 생각날 때 딱 좋은 음식입니다. 가벼운 술안주로도 잘 어울려요. 혹시 가족이나 친구들과 저녁에 홈파티를 하신다면 오뎅탕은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라클렛 치즈, 유럽 겨울의 따뜻함. 세 번째는 라클렛 치즈입니다. 스위스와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유럽에서 겨울철 많이 먹는 음식이에요. 녹은 치즈를 감자나 빵, 그리고 다양한 채소에 얹어 먹는 요리로 한 입 먹으면 바로 행복해지는 맛이랍니다. 라클렛 치즈는 왜 먹어야 하나요? 치즈의 깊은 풍미와 함께 온 가족이 둘러앉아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혹시 라클렛 그릴이 없더라도 전자레인지나 오븐으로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귤, 겨울철 비타민 충전. 네 번째는 귤입니다. 겨울에 빼놓을 수 없는 과일이죠. 귤 한 박스를 거실에 두고 티비를 보면서 까먹는 재미는 정말 최고입니다. 귤은 왜 먹어야 하나요?
겨울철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씨를 귤 하나로 간단하게 보충할 수 있어요. 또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도 촬영 끝나고 귤 한 박스를 주문할 예정이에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개의 귤을 드시나요? 곰탕, 깊고 진한 영양 한 그릇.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곰탕입니다. 사골을 오랜 시간 끓여내 깊고 진한 국물 맛을 자랑하는 한국의 대표적인 보양 음식이죠. 밥 한 공기를 곰탕 국물에 푹 적셔 먹으면 정말 든든합니다. 곰탕은 왜 먹어야 하나요? 추운 겨울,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뿐 아니라 기력이 떨어질 때도 좋은 영양식이에요. 직접 끓이는 게 번거롭다면 요즘은 집에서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는 곰탕 제품도 많으니 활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일월에 꼭 먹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가장 끌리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혹시 추가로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함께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달에는 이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맛있는 일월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